여러분, 보셨습니까? 세계 일 위 경제대국이라는 미국이 동맹국 한국에 보여준 태도 말입니다. 이민국은 공장 인력을 마치 범죄자처럼 잡아가고 상무장관은 비자부터 제대로 받아라라며 고압적인 태도를 취합니다. 협상장에선 한술 더 떠 미국 요구를 받지 않으면 관세 폭탄을 다시 터뜨리겠다 협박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이게 과연 동맹입니까? 일본은 벌써 서명했다며 압박하고 한국에는 투자처와 이익 배분까지 간섭하면서 서명 아니면 관세라는 칼날을 들이댑니다. 마치 미국 땅에 공장 지으러 오는 우리가 청부업자라도 된 듯 몰아붙이는 겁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조지아주 공장은 기약 없이 지연되고 미국 내에선 필수 인력과 장비는 미국에서 구할 수 없다는 기업인의 목소리가 터져 나옵니다. 현장의 냉정한 진단이야말로 진짜 현실인데 워싱턴은 오로지 압박만 내세우고 있습니다. 동맹의 가면을 쓰고 팔을 비틀어 자국의 이익만 챙기려는 미국의 행태. 더 이상 묻지마 투자, 묻지마 비자를 요구하는 압박에 끌려다녀선 안 됩니다. 이제는 당당히 요구할 건 요구하고 협상에서 뺏길 건 뺏기지 않는 지혜와 힘이 필요할 때입니다. 이게 진정한 상호 존중의 길이고 우리 기업과 국민을 지키는 길입니다.